안녕하세요. 더쇼의 요상한 뮤비 요정 요한입니다. 오늘 뮤비의 주인공은요, 봄바람보다 더 따뜻한 하이라이트 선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와.
네, 제가 오늘 하이라이트 선배님 뮤직비디오에서 따라해볼 장면은 바로 이겁니다. 오? 뮤직비디오를 봤을 때 선배님들이 그 온화한 표정으로 그 바람을 느끼는 그런 장면이 있더라고요.
잘 보셨어요.
네, 그 장면을 어떻게 해야 그렇게 잘 따라할 수 있는지 포인트가 뭘까요?
포인트인데.
바람을 쏴주시는 분이랑 이 합을 좀 맞춰야 돼요.
그렇죠. 네, 그 바람이 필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 바람을 오늘 제가 쏴드리겠습니다.
야, 뭐 요한 씨가 야, 이래도 되나요?
영광입니다.
제가 바람 불어드릴게요.
예. 야, 영광입니다. 아우, 시원해.
국경일이야.
따스한 바람 날 스칠 때 네가 걸어온다.
Ready action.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I'm still here.
오케이, 컷.
아, 네, 오늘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아, 저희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저희 그 MC 중에 여상이라고 있는데 여상이가 네, 선배님들 너무 팬이어가지고 혹시 사인 한번 부탁.
예. 아, 진짜 또 앨범을 준비하셨어. 아이고, 또
항상 건강하게.
건강하시고.
그게 나온다고요?
네, 오늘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인사 한번.
네.
안녕. 안녕. 여상아, 나 이거 받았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 신곡 불어온다 작사 작곡의 이기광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와우, 좋습니다. 자, 여러분, 봄바람, 봄소풍, 이기광 그리고 불어온다. 혹시 이 말들의 공통점을 아시겠나요? 네, 바로바로 설렘 그 자체라 이 말입니다. 좋습니다. 자, 청량한 멜로디에 아련한 가사로 여러분의 귓가엔 산들바람을, 마음엔 거센 돌풍을 일으킬 하이라이트 마에스트로 이기광의 불어온다. 자, 잠시 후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거세게 불어들어갈 예정이니 모두 준비해 주시고요. 또 불어온다. 와우.
그 바람 맞을 준비 완전 되어 있습니다. 막 불어와 주세요.
네, 여상 씨와 저의 오랜 우상이자
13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아름다운 감성의 주인공
올 봄 우리 모두의 마음속으로 불어올 하이라이트 선배님의 무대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 전에 꽃길을 걷고 있는 만인의 차의 온앤오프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많이 그리웠어. 좀 티날까 조금 어색할지도 몰라. 한참을 연습하고 되뇌었던 말 적어놓은 말들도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 거 창피해서 나는 말 못함. 에이. 자꾸 떨려오는 내 목소리도 네 앞에서라고 말 못함.
어색할지도 몰라. 난 늘 그리웠던 널 만나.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몰라. 서툰 미소만 늦어서 미안 미안.
깜깜했던 그리움에 너를 지나고 너와의 기억의 빛을 지나서 달 것만 같은 네 손끝을 향해 앞만 보고 달렸어. 너무 그리워서.
혹시 널 걱정할 것만 같아 널 많이 신경 쓰였어. Always stay 이것밖에 할 수 없었어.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알았으면 해. Oh, I want you to know 나는 너 포기 안 해.
어색할지도 몰라. Oh, 난 늘 그리웠던 널 만나. Oh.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몰라. 서툰 미소만 늦어서 미안 미안. 깜깜했던 그리움에 다 너를 지나고 너와의 기억의 빛을 지나서 달 것만 같은 네 손끝을 향해 앞만 보고 달렸어. 너무 그리워서.
미안 미안 더 빨리 오지 못해서. 미안 미안 널 걱정하기만 해서.
적어놨던 말보다 되뇌어.
어떤 말보다 바보같이 나도 모르게 자꾸 미안 미안.
그리움에 너를 지나고 너와의 기억이 빛을 지나서
Baby, I'm sorry.
달콤한 같은 손끝을 앞만 보고 달렸어. 너무 그리워서.
미안 미안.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희망을 걸어 모두가 날 따라 더 힘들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뭐 난 너를 믿어. 추운 겨울 가면 봄이 올 거라고 당연하게 믿는 것처럼.
우리 함께 했던 순간들 잊지 못할 너의 모습
이 자리에 남아있어.
내게 멈춰버린 시간 그 얼어붙은 날 깨워줘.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보이지 않는 기다림 혼자가 익숙해진 이 자리. Where are you? 날 부르고 있어.
오직 너 말고 두 눈을 가린 어둠 속에 갇혀버린 맘이 Where are you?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바람처럼 살며시 나를 따뜻하게 감싸와 꼭 함께인 것 같아.
눈 감으면 너의 손이 맞닿을 것 같아. 날 부르는 네 목소리 이렇게 선명하게.
내게 멈춰버린 시간들 얼어붙은 날 깨워줘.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Oh yeah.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끝이 보이지 않는 기다림, 혼자가 익숙해진 이 자리. Where are you? 널 부르고 있어. 오직 너 말고 두 눈을 가린 어둠 속에 갇혀버린 맘이. Where are you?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지금 나에게 어느새 이곳에 넌 불어온다. 지금 네가 불어온다. 내게로 따스한 바람 날 스칠 때 네가 걸어온다. 내게로 또 불어온다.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오늘의 더쇼 초이스를 공개합니다. 5, 4, 3, 2, 1.
SBS MTV와 일본 TBS 채널
MTV 아시아, MTV 러시아, MTV 히츠 프랑스와 함께하는 더쇼.
5월 둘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하이라이트 축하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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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라이트! 받았어요, 우리! 와, 라이트 고마워요.
받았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아 저희가
예,
아, 멘트가 남아 있는 것 같.
아, 죄송해요. 하세요. 예.
네네네.
더쇼 초이스 하이라이트 후! 소감 들어볼게요.
네, 아 정말 너무 꿈만 같네요.
와.
기광 씨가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일단 저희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부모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 곡을 만들면서 같이 작업했던 뭐 작곡가님들 그리고 같이 무대 꾸며준 댄서분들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 식구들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팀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3년 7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 주신 또 많은 대중분들 그리고 라이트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함께해준 우리 멤버들에게 너무나 또 감사드리고 저희 노래를 들으시면서 이 요새 날씨가 참 좋잖아요.
예.
오늘 요새 날씨처럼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기를 기도하고 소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상을 받은 만큼 더욱더 멋지고 정말 좋은 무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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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고마워요.
라이트.
라이트 사랑해요.
컴백 첫 트로피를 기념하며 활짝 핀 웃음꽃이 불어오는 앵콜 무대 준비하셨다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더쇼 부캐 프로그램 비하인드 더쇼와
더쇼 온라인 채널 더 K-팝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 더쇼데이 한층 성숙하게 돌아올 MC 요상한을 기대해 주세요.
안녕.
희망을 걸어 모두가 날 덜어 더 힘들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웃어야 돼요. 웃어야 돼요.
난 너를 믿어.
자, 빵긋빵긋.
추운 겨울 가면 봄이 올 거라고 당연하게 믿는 것처럼.
우리 함께 했던 순간들 잊지 못할 너의 모습
빵긋빵긋.
이 자리에 남아있어.
내게 멈춰버린 시간들 얼어붙은 날 깨워줘.
Hey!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라이트 고마워요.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Still here, it's not the end.
라이트, 라, 라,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보이지 않는 기다림 혼자가 익숙해진 이 자리. Where are you? 널 부르고 있어.
오직 너 말고 두 눈을 가린 어둠 속에 갇혀버린 맘이 Where are you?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봄처럼 살며시 나를 따뜻하게 감싸와 꼭 함께인 것 같아.
눈 감으면 너의 손.